18년 전 공대생이던 저는 싸이월드 투맵녀가 된 계기로 기획사에 캐스팅이 됐어요. 그렇게 배우라는 부푼 꿈을 안고 서울로 상경하게 됐죠. 그랬던 제가 30대 후반이 된 지금 어떤 삶을 살고 있을까요? 처음 서울에 올라왔을 때 낮에는 대학 행정일, 밤에는 연극 연습, 그렇게 10년쯤 살았습니다. 근데 인생이 생각처럼 잘 풀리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책을 열심히 읽기 시작했고 그게 계기가 돼서 북튜버를 시작했어요. 근데 어라? 북튜버 반응이 나쁘지 않네? 어라? 강연이 하나둘씩 들어오네? 그 뒤로 명상과 심리를 공부하면서 행복과 자아에 대해 더 깊이 알게 됐고 그 이야기를 담아 책도 두 권을 내게 됐습니다. 이젠 기업이나 학교, 도서관, 공공기관, 대학교에서 나다움과 행복을 주제로 강연을 하고 있어요. 생각대로 흘러가지 않아도 괜찮습니다. 그 길이 진짜 나를 만들어 주니까요. 여러분의 인생은 어떻게 흘러가고 있나요?